어느 날 신문 한 구석에 작은 기사 하나가 실렸다. 사람이 잔인하게 살해된 후 가방에 담겨 버려졌다는 기사였다. 다음 주 동일한 범행 수법으로 또 다른 피해자가 발견됐다. 경찰은 연쇄살인에 초점을 맞추고 공식 수사를 시작했다. 범인은 경찰을 비웃기라도 하듯 수요일에만 잔인한 범행을 저질렀다. 언론들은 무능한 경찰을 비난했고 시민들은 공포에 떨었다. 이번에는 한꺼번에 두 명의 시신이 발생했다. 역시 수요일에 벌어진 범죄였다. 사람들은 경악했고 수요일에는 집 밖을 나가는 것을 자제해야 한다는 기사까지 나왔다. 신문 한쪽에는 새로운 기사가 뉴스에 등장했다. 전 세계적으로 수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. 언론은 연쇄살인에 대한 기사를 쓰지 않았다. 사람들의 관심은 이미 연쇄살인이라는 단어에 멀어져 있었다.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살인 행각이 멈추었다.
아빠, 요즘은 수요일마다 외출 안 하시네요.
아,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닌데 나가봤자 뭘 하니.
신문을 보고 있는 남자는 연쇄살인마다. 자신의 범죄 사실이 신문에 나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자 더욱 대담한 범행을 저지른다. 뉴스에서 자극적으로 다룰 수 있도록 매주 수요일에만 범죄를 저지르고 한 번에 두 명 이상도 죽였다. 언론의 자극적인 표현과 사람들의 두려움이 연쇄살인에 대한 동기였다. 하지만 더욱 큰 사건으로 자신에게서 관심이 멀어지자 흥미를 잃고 범죄를 그만둔 것이다.